자, 이천이십사 년도 사월 팔일 월요일입니다. 월요일. 약간 갭으로 떴는데 시초가 오 음봉이 쭉 서면서 그 쉽게는 또 안 올라가려고 하는 모양이 좀 있어요. 선물 가지고 약간 장난을 좀 치고 있는데 현물 포지션이 나와야지 좀 생각을 한번 해볼 것 같아요. 일단은 콜도 프리가 그렇게 많이 쌓이는 모양 같지는 않고요. 풋은 일단은 프리가 좀 깎이는 모양, 그런 모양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좀 천천히 보겠습니다. 선물 매도가 한 이천육백 계약 정도 쌓인 모양이에요. 자, 장 시작. 아, 하방힘이 좀 있네요. 선물 매도가 엄청나게 많이 쌓여요. 미선물 빠지면서 그런 것 같아요. 일단은 조금 관망해 보겠습니다. 현물은 외인하고 개인이 손붙잡고 매수하려고 하는 모양이고요. 하방이 별로 땡기진 않는데 일단은 조금 관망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외인이 선물을 너무 매도를 많이 쳐요. 근데 현물 동향은 괜찮습니다. 지금 개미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외인이 주도적으로 좀 끄는 모양이에요. 그리고 삼성전자는 오늘도 전고점을 계속 뚫는 흐름이 나오고요. 일단은 하방 추세선밖에 없어요. 지금은. 일단 단기 하방 추세선을 약간 돌파하려고 하는 흐름. 이제 올라가는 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옆으로 약간만 횡보해도 일단 추세선 돌파하거든요. 조금 더 지켜볼게요. 아직은 확신 안 씁니다. 삼성전자만 올라가고 있어요. 삼성전자만. 한 번 더 저점을 볼 것 같은 느낌은 들어요. 그 다음에 어떤 바닥을 다질 것 같은데 삼칠삼 점 일공 여기가 좀 지지라인이거든요. 요 정도에서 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바닥을 다지면은 콜자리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현물 동향은 나쁘지 않거든요, 아직은. 근데 요게 더 내려가고 기관이 조금 끌어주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외인이 현물은 매수 포지션인데 중요한 거는 선물로 장난을 친데 선물이 계속 매도 포지션입니다, 지금. 현물 동향도 조금 바뀌려고 하고 긴가민가 하네요. 긴가민가. 일단은 여기 하방 추세를 돌파한 다음에 한 번 다시 눌릴 거거든요. 그 다음에 다시 양봉 쓸 때가 진짜 콜자리예요. 지금 아직은 콜자리가 나오지가 않았습니다. 다시 저점 보러 갈 수도 있고요. 하방 추세선을 일단 벗기려고 하는 모양. 이제 하방 추세선을 좀 벗기려고는 하거든요. 근데 동향이 그렇게 썩 좋진 않아서 아 모르겠습니다. 아직 반등이 좀 약합니다. 현물 동향이 확실하게 돌든가 해야 돼요. 삼성전자는 고점에서 조금씩 흘러내리고 다른 애들이 좀 받쳐줘야 되는데 아직은 그런 모습이 보이지는 않고 있어요. 자, 콜 진입.
이건 차월물로 진입을 했는데 좀 불안불안 자리여가지고 소량만 들어갔거든요. 물량을 좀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현물 동향이 나쁘진 않거든요. 외인이 선물을 조금 매도를 줄이려고는 합니다. 근데 아직은 콜자리가 확실하게 나온 게 아니에요. 이게 약간의 반등이거든요. 아직은 반등이 약하니까 이렇게 다시 되돌림 형상이 나오는데 일단 바닥은 어느 정도 나온 것 같은 느낌은 좀 들어요. 자, 이제 현물 동향이 조금 바뀌려고 합니다. 아따, 만기주라고 또 열나 또 흔드네요. 아, 소량만 들어가가지고 청산을 안 했더니 또 매수가까지 왔어요. 자, 일단 본절 청산하고 볼게요. 일단 본절로 청산했습니다. 아, 이게 더 갈 거라고 생각을 해서 눌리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국은 소량으로 들어가긴 했지만은 본절로 나왔네요. 본절로. 아, 오늘 느낌 별로 안 좋네요. 오늘 조금 이상합니다. 차트하고 동향하고 또 거꾸로 가려고 하는 느낌이 조금은 있어요. 아까는 오 퍼센트 정도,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은 줬었거든요. 아, 근데 욕심을 좀 부렸어요. 아, 또 파니까 또 날아가네요. 자, 다시 콜 진입. 이번에는 물량을 좀 실었어요. 외인이 선물을 좀 땡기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하방 추세선 돌파하는 게 중요합니다. 하방 추세선 돌파하는 거. 돌파하고 안착하는 게 중요하고요. 여기 넘어야 돼요. 삼칠오 점 사공을 넘어야 됩니다. 선물이 괜찮거든요. 선물. 외인 이제 매도 줄이고 좀 끌어당기려고 해요. 미선물도 약간 반등 나오려고 하고, 그렇게 많이 잡지는 않았지만은 분할 매도 하면서 보겠습니다. 외인이 현선물을 다 끌려고 해요. 지금 모양이. 일단은 중요한 거는 여기를 넘어야 돼요. 여기를. 삼칠육 부분만 넣으면은 오늘 고점 뚫고 전고점, 일봉상 전고점 삼백팔십 향에서 갈 수도 있거든요. 아까 줄 때 안 먹어가지고 좀 고생해서 일단은 분할로 좀 매도하면서 볼게요. 오케이, 자, 분할 매도 중. 오케이, 분할 매도 중입니다. 분할 매도 중. 차월물도 들어갔습니다. 차월물. 아, 이제 좀 올라가네요. 아까, 아, 이거 그냥 올라갈 때 그냥 막 올라갔으면 되는데. 일단 삼칠육 부분까지 붙이는 게 중요해요. 일단은 분할 매도 중입니다. 분할 매도 중. 오늘도 또 만기라고 또 무지하게 흔들려고 하네요. 오케이, 청산. 계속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좀 불안불안해서 일단 청산했습니다. 올라가면은 안 따라갈 거예요. 더 내려와가지고 여기 추세선 붙을 때까지 좀 기다릴 거고요. 일단은 올라가면 오늘 매매 끝내겠습니다. 오늘 뭔가 좀 불안불안해요. 외인이 현선물을 끌어서 오늘 어, 전고점을 뚫을 것 같은 생각인데 만기가 이번 주기 때문에 좀 많이 흔들 것 같은 생각도 좀 들어요. 뭐 차월물이고 그렇게 많이 안 움직이고 그래서 일단 청산을 했습니다. 일단은 오늘은 여기 들어가서 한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었는데, 아, 좀 기다렸다가 결국 본절에 매도를 했고요. 여기 다시 이렇게 내려오고 다시 반등 나오고 양봉 쓸 때 여기 들어가서 청산을 했는데 아, 이거 올라가면은 따라가긴 좀 그렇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요 정도까지 하려고 그래요. 아, 이번 주가 만기주인데 금월물을 잡기는 좀 불안불안하고 차월물을 잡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차월물은 근데 변동성이 좀 약해서 그래서 일단은 요 정도까지 하려고 합니다. 오늘은 수익이 좀 작은데 뭐 이 정도에 만족하려고 합니다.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!